안녕하세요. 나복할 TV의 태양의 할머니입니다. 지금 이제 저녁 시간인데요. 제가 요즘 며칠 몸이 많이 힘들었어요. 지난 주말에 <laughs> 손님 치르고 이러고 했더니 몸이 며칠, 월요일부터 오늘까지 3일 너무 많이 힘들어가지고 <laughs> 애썼습니다. 나이는 못 속이는 것 같아요. <laughs> 몸이 진짜 작년 다르고 올 달라요. 그 체력이 많이 떨어져서 이제 몸에 진짜 신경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유, 참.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왜 하는가 <laughs> 조금 몇 말씀 드리려고요. 제가 이제 올 설날에 첫 영상을 찍었어요. 첫 영상을 우리 손자 데리고 저 삽교천 가서 찍었는데, 제가 사진 찍는 거는 좋아하는데 동영상은 많이 안 찍었었거든요. 근데 유튜브란 자체를 모르고 <laughs> 그냥 동영상만 찍어서 올리면 되는 건 줄 알고 막 겁도 없이 그냥 막 찍어서 올렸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렇게 했는데 너무 웃겨가지고, 어설프고 웃겨가지고 동영상 몇 개를 제가 삭제를 했어요. 지금도 잘 못하지만 그때는 더 <laughs> 웃겨가지고 삭제를 했습니다. 제가 유튜브를 올해 이제 설날에 동영상 찍기 시작해서 왜 유튜브를 생각했냐면은, 제가 이제 저도 이제 늙어가고 또 가까이 사는 손자들이 셋이나 있고 또 집에 연세 많은 어머니도 계시고, 그래서 제가 어렴풋이 그렇게 어느 분이 이렇게 처음에 동영상 그때 첫 영상 올렸다고 하는 거를 제가 봤어요. 그래서 제가 아, 저런 사람 저렇게 하는구나 유튜브는. 아, 나도 저 정도면 나도 할 수 있겠다. 그래서 제가 그때 맘먹고 시작을 했는데, 또 이제 그것도 그렇지만 제가 또 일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제가 이제 정년이 한 20개월 지금 남았거든요. 그런데 정년을 하면 이제 출근을 안 하면은 뭘 하지?
처음에는 좋겠지만 아, 이제 시간도 많고 앞으로 수명도 길어지는데 뭘 하지? 아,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그런데 진짜 뭐 할 게 딱히 그렇게 딱 머리에 떠올리는 게 없더라고요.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시골 살기 때문에 밭농사도 있고 뭐 식구들도 있고 손자들도 돌봐야 되고 할 일은 많은데, 또 제가 결혼해서 이제 아이들 키우고 이렇게 저렇게 해서 제가 제 일을 한 제 통장으로 돈 들어오는 일을 한 30년을 했거든요. 그런데 이제 뭐 정년퇴직하고 나면 몇 년 있으면 뭐 연금 들어오기는 하겠지만 또 아, 뭔가는 해야 되는데 너무 딱 손 놓고 있으면 안 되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맞다. 유튜브를 한번 해볼까? 그럼 용돈이라도 벌 수 있을까? 제가 요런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. 그래서 처음에 겁 없이 너무 쉽게 생각을 하고 동영상을 찍기 시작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또 우리 새애기가 어머니 신여성이라고 신여성이라고 막 매일 비행기를 태워주고 진짜인 줄 알았어요. 아, 그런데 아, 뭐 용돈을 <laughs> 벌든 안 벌든 또 제 채널이 있다는 게 어떤 때는 아, 내일이 있구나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지금 구독자는 뭐 50 몇 분 돼요. 그분들한테 감사하죠. 근데 제가 이제 잘하면은 구독자도 빵빵 늘어나겠죠. 뭐 첫 술에 배부른 거 아니고 지금 대형 유튜버들도 그 유명 채널들도 처음부터 그렇게 잘 되지는 않았을 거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처음부터 잘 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. 그 사람들도 뭐 몇 번 실패하다가 지금 이제 오래됐으니까 잘 되겠어요. 저도 이제 머지않아 곧 잘 되리라 믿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유튜브 보면은 보통 뭐 40대, 50대 뭐 유튜브 지금 시작하시라고 뭐 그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60대도 괜찮아요. 제가 올해 60 올라섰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저도 50 되기 전에는 마음이 굉장히 급했어요. 아, 50 되기 전에 내가 뭐를 자리를 잡아놔야 그래도 뿌듯한데 자식들한테 넘겨줄 게 있는데 그런 생각을 가졌었거든요. 근데 지금 올해 60이 되고 보니까 아, 그런 생각을 없고 자식들 뭐 지들은 이제 지네 인생이고 나는 내 인생이고 나는 그래도 노후에 이제 내 일을 그래도 소소하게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하면은 좋겠다 생각을 하고 한 30년 열심히 일했으니까 뭐 그래도 조금 이제는 노후에는 좀 제가 좀 편하게 제 일을 즐길 수 있겠다 하는 일이 그 일이 유튜브라 생각을 했어요. 제가 또 어디 놀러 다니는 거 좋아하고 해서 제가 이제 제 브이로그를 시작을 했거든요. 네, 처음에는 지금 아직은 <laughs> 어설프고 재미가 없어도 구독과 좋아요 잘 눌러주시고 제가 앞으로 잘할 겁니다. 할머니 <laughs> 브이로그 성공할 겁니다. 아, 기대해 주세요. 여러분들도 도전해 보세요. 저도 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오늘도 이렇게 해서 지금 시간이 9시 한 3, 9시 반 거의 됐네요. 남은 시간 좋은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